동검은이 오름입니다. 제주시 구좌읍 종달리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백약이 오름 주차장을 출발해 문석이 오름 옆을 지나 동검은이 오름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곳은 깔때기 모양의 원형 굼부리와 삼태기 모양의 말굽형 굼부리도 갖고 있는 보기 드문 복합형 화산체입니다. 동검은 오름, 동검이 오름, 동검문 오름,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는 동검은이 오름은 멀리서 오름 전체를 보면 여러 가닥의 등성이가 마치 거미를 닮은 것처럼 보여 지어진 이름입니다. 숲이 우거져 검어 보이고 또 흙이 검기에 검은, 검은이, 거문이라는 단어에 동이 붙어 있는데요. 조천읍에 자리한 세계 자연유산 검은 오름이 동검은 오름의 짝꿍 서검은 오름입니다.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서검은 오름보다도 저는 유독 이곳을 최고의 오름으로 사람들에게 추천하곤 합니다. 제주 여행 중에 무심코 올랐던 성산일출봉이나 올레길을 걷다 오르게 된 두산봉처럼 오름에 관심이 없었을 때 올랐던 오름들이 몇 곳 있었다면 동검은이 오름은 제가 오름에 관심을 갖게 만든 흔한 말로 덕통사고를 일으켰던 오름이기 때문입니다. 처음 이곳을 올랐던 날 강함과 부드러움을 모두 담고 있는 아름다움에 반하고 방목된 소들과 함께 자연을 공유하는 곳, 탁 트인 시야 속에 담긴 제주의 빼어난 경관을 보았던 2013년 8월 무더웠던 여름날의 아침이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그 후 10년째 오름을 오르고 기록하며 애정을 가지고 지내는 중입니다. 동검은이 오름에서는 언제나 두근두근 심장이 뜁니다. 계절마다 날씨마다 언제나 새로운 아름다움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이곳에 오르면 오름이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느껴집니다. 초록의 기이한 아름다움부터 따뜻하고 포근한 황갈빛까지 다양한 자연의 색으로 자태를 뽐내는 곳입니다. 풀을 뜯는 소들과 초록의 오름, 꽃과 나비와 사람들, 멀리로는 한라산부터 성산일출봉과 용눈이 오름, 다랑쉬, 손지오름도 보입니다. 또 가까이에는 높은 오름, 백약이 오름, 문석이 오름, 아부오름 등 시선이 닿는 곳마다 많은 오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제주 동쪽 여행을 계획 중이시라면 송당과 가까운 이곳 동검은이 오름을 추천해드립니다.